안녕하세요. 박문각 어쌤 어대훈 선생님의 조교 승현입니다. 선생님께서 박문각 수강생분들의 학습 의욕을 극대화시켜드리기 위해 휴먼 장학 금액을 다음과 같이 상향 조정하기로 하셨습니다. 칠십 점 이상 칠십오 점 미만은 오천 원에서 만 원으로, 칠십오 점 이상 팔십 점 미만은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, 팔십 점 이상 팔십오 점 미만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으로, 팔십오 점 이상 구십 점 미만은 삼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, 구십 점 이상 구십오 점 미만은 오만 원에서 칠만 원으로, 그리고 구십오 점 이상은 칠만 원에서 십만 원으로 대폭 확대됩니다. 이번에 상향 조정된 금액은 사회복지사 일 급 수업의 경우 유월 이십일일에 개강하는 사회복지사 일 급 컴패스 이론 강의부터 적용되고, 사회복지직, 보호직, 공무원 수업의 경우 칠월 구일에 개강하는 이론 강의부터 적용됩니다. 아울러 팔십 점 이상의 장학생분들은 이전과 같이 예쁜 휴먼 상장을 제작해서 드리고 선생님과 즐거운 저녁 식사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제이십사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과 보호직, 사회복지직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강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 바라며 휴먼 제자님들의 고득점 합격을 기원드리고 응원드립니다. 저도 어대훈 선생님의 휴먼 제자이자 조교로서 내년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시험과 보호직 공무원 시험 이관왕 꼭 이뤄내겠습니다. 파이팅!